그냥 잘생기게 찍어줘서. 어, 오늘 발표할 내용은 어, 이에스피 삼십이 캠을 이용한 CCTV 만들기입니다. 검색해보면 이에스피 삼십이로 어, 자료가 많이 나와 있어요. 그거 한번 남들이 해놓은 거 딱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본 겁니다. 이에스피 삼십이가 뭐냐면 어, 이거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에스피, 이에스프레스 시스템즈가 이천십육 년에 출시한 마이크로 컨트롤러다. 중국 업체고요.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크로 컨트롤러 하면은 우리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보통 아두이노나 아니면 라즈베리 파이 정도가 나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. 근데 그 중에서도 또 이에스피 삼십이라는 게 있더라. 이에스피 삼십이 특징이 뭐냐면, 음, 와이파이가 기본적으로 지원해주고요. 그리고 블루투스가 됩니다. 끝이에요. 좋죠. <laughs> 업체가 살, 원래는 이에스피 팔이육육이라는 걸 만들었던 거 봐요. 정확하지는 않은데 이거, 이거 이후로 이에스피 삼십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내고 있습니다. 종류가 보면은 어, 많습니다. 이에스피 삼십이, 에스 투, 씨 쓰리, 에스 쓰리, 씨유 이렇게 좀 많아요. 이에스피 삼십이 치면 나무위키 이런 데서 많이 나옵니다. 이렇게 이에스피 팔이육육으로 유명한 이에스프레스 시스템즈에서 이천십육 년, 아, 이거 아까 내가 쓴 그대로네. <laughs> 아, 여기 있는 거 썼네요. 이런 컨트롤러다. 치면은 많이 비교하는 거가, 어, 아두이노하고 라즈베리 파이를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하더라고요. 비슷한 기능입니다. 이런 것도 있고, 그 중에서, 어, 이번에 얘기할 거는 이에스피 삼십이 캠이라는 제품이고요. 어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이렇게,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. 앞면에 카메라가 들어있고 옆편에 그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꼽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가격은 한 칠, 팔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어, 국내에서 구매하면, 음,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다 중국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, 어, 배송 기간을 좀 길게 잡으면 똑같습니다. <laughs> 배송기간이 똑같아. 어차피 중국에서 가져오는 거니까. 근데 좀 싸게 하려고 하면 알리 이런 데서 하면 좀 더 싸게 할 수 있더라. 그리고 이게 보면은 이게 마이크로 컨트롤러가 있잖아요. 이게 어떤 기능이냐면 실제로는 여기 핀에 어, 전압이 있다 없다를 기준으로 일, 어, 영, 일, 영, 일, 영, 일 이렇게 표시를 하죠. 오 볼트하고 삼 점 삼 볼트가 있는데 보통 오 볼트를 쓴다고 하더라고요. 삼 점 삼 볼트를 여기에 전압을 주면 잘 안 된다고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어, 전압이 좀 딸려가지고. 핀 번호를 보면 이게 몇 개 없죠. 그래서 간단한데 이게 지피아이오라고 해서 General Purpose Input Out에서 이 핀을 가지고 영하고 일을 주는 거, 프로그램 짜가지고 영일영일 주는 걸로 이 신호를 주고, 음, 받는 거죠.
음.
영하고 일이면 디지털 신호잖아요. 영, 일, 영, 일, 영, 일. 근데 영, 일, 영, 일을 영, 일, 영, 일, 영, 영, 영 이렇게 빨리 하면은 영, 일이 아니고 한 영 점 오로 이렇게 쭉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. 그럼 길게 짧게, 길게 짧게, 길게 짧게 하면 주파수 한 영 점 칠오 정도 이렇게 나갈 수 있게끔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영하고 일이 아니라 아날로그처럼 영하고 일 사이에 이렇게 값이 올 수 있게끔 하는 그 피더블유에이라고 하나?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인풋 아웃풋도 있어요. 어, 얘는 안 되고요. 음, 라즈베리 파이도 안 됩니다. 아두이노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. 하, 글자가 안 보여가지고. 피더블유엠, 피더블유엠이라고 하네요. 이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왼쪽에 있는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여기에 신호를 줄 수가 있는데, 보통 여기 있는 이 왼쪽에 있는 핀들, 이 왼쪽에 있는 핀, 핀들은 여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제어할 때 목적으로 쓰기도 한대요. 그래가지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제어하게 되면 이런 핀들을 쓰기 때문에 이, 이걸 못 쓰는 거죠. 아니다, 나는 에스디 카드를 쓰지 않는다. 그러면 여기 있는 포트를 이 핀에다 연결해가지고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그라운드, 그라운드 삼 점 삼 볼트, 삼 점 삼 볼트, 그리고 쓸 수 있는 핀이 지피아이오 일 번하고 삼 번하고 영 번하고 십육 번 이렇게 있네요.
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에 프로그램을 하려고 하면 일반적으로 뭐 아두이노나 아니면은 라즈베리 파이처럼 꼽을 수 있는 이게 없어요. 그래서 여기다 직접적으로 코딩은 못합니다. 그래서 몇 가지 연결하는 것이 있는데 어, 티티엘 투 유에스비 컨버터 이런 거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여기에 전용으로 쓰는 뭐라더라 그 breakboard, breakboard라는 게 있어서 요거에 꼽아 쓰거나 아니면 아두이노 보드를 연결해서 쓰기도 합니다. 이게 뭐 그 시리얼 통신해 줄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인데 이쪽은 어, 피씨에 꼽으면 핀이 이 다섯 개가 있죠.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는 전원이 들어갈 거예요. 플러스 마이너스. 그리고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어, 이 핀에 여기 들어갑니다. 어, 얘도 통신을 하려면 직렬 통신을 하는 것 같아요. 전송하는 부분, 받는 부분. 얘를 엇갈려가지고 통신하면 이 두 개가 서로 통신이 됩니다. 음, 그라운드 오 볼트, 티엑스, 이게 뭐라고 써 있어?
티엑스디.
티엑스디, 알엑스디 뭐 이렇게 꼽혀 있어서 얘가 거의 핀 중에서 요 두 개 쓰고 있네요.
알엑스.
두 개. 두 개. 통신을 하려면 두 개 꼭 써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얘가 코딩할 때하고 동작할 때 차이가 있는데 요거 핀 두 개를 연결하면 코딩할 때는 얘를 연결해서 씁니다. 그리고 코딩이 끝나면 얘를 선을 떼고 여기 리셋 버튼이 있는데 리셋 버튼을 눌러가지고 다시 재기동을 해요. 이, 이, 이거, 이 두 개를. 그러면은 뒤로 어떻게 하지? 잠시만요. 여기서 그라운드는 접지고 여기는 아까 그 알엑스디하고 티엑스디가 들어오고 이 전압 그리고 아까 그라운드하고 코딩할 때 이 두 개를 이렇게 접지 연결한다고 했죠?
네.
그리고 어, 전압. 그러면 여기서 실제로 쓸 수 있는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거의.
네.
그러니까 이쪽은 코딩을 위해서 거의 쓰는 게 거의 다 쓰고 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여기 꼽으면 더 이상 쓸 게 없어요. 쓸 게 없고, 그리고 여기도 음, 에스디 카드를 꼽아서 쓴다고 하면 코드를 다 씁니다. 그러면 여유 있는 핀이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없어도 돼. 왜? 쓸 게 없어. 없어. 정말 소형으로 그런 목적으로 만들었지, 얘처럼 핀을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다용도로 쓸 수 있게끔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핀이 좀 더 필요하다 그러면 이에스피 삼십이 캔 말고 다른 버전으로 해서 좀 긴 거, 핀 많은 걸 쓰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쓸 수 있고, 음, 이게 무슨 그 씨에이치 삼사공이라는 보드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얘를 만약에 쓰게 되면 어, 작업 피씨가 윈도우일 경우에는 별도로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. 얘는 그럴 필요 없고요. 유에스비니까. 그리고 아두이노도 보면은 여기에 그 직렬 통신할 수 있는 포, 그 핀이 하나, 두 개 있어요. 티엑스 알엑스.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티엑스 알엑스를 쓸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. 보면은 여기 써있어요. 어디 티엑스 알엑스라고 여기 써있네. 여기 잘 보면 <laughs> 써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얘를 통신하고 연결하는 방법은 뭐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, 어, 피씨 윈도우에 연결을 했고 전원이 오 볼트가 들어가겠죠. 그래서 여기가 그라운드 오 볼트, 예, 그라운드 오 볼트 들어가고 얘가 예, 그라운드 오 볼트 어디 꼽혀 있을 거고, 그리고 이 티엑스알엑스 써있죠. 얘가 예, 아두이노의 티엑스알엑스가 영 번하고 일 번인데 여기가 여기 꼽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코딩할 때는 이렇게 서로 접지를 시켜야 된다고 했죠? 이렇게, 이렇게 해놓고 개발을 합니다. 마찬가지로 아두이노도 코딩할 때는 이렇게 뭐 접지하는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서 씁니다. 코딩은 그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써요. 예, 아두이노 사이트 들어가면 쓸 수가 있고, 여기 기본적으로 뭘 하냐면 아두이노에 들어가면 개발할 수 있는 보드가 있는데 보드를 선택을 합니다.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아두이노 우노를 설치를 할 거예요. 그걸 설치 쓰면 나오는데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아두이노 우노가 아니고 이에스피 삼십이잖아요. 그래서 보드에서 보드 매니저에서 이에스피 삼십이를 선택을 하면은 이에스피 삼십이로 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에스피 삼십이가 보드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. 이렇게 이게 보드 매니저인데 보드 매니저에서 이에스피 삼십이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면 설치 눌러서 설치를 하면 됩니다. 그런데 보드 매니저에 들어갔는데 이 자체가 안 뜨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설치할 수가 없죠. 아예 떠야 설치를 하지. 그러면은 아두이노 파일에서 기본 설정이 누르면 이 창이 뜨는데 여기다가 이 유알엘을 넣어주면 누르면 이게 생깁니다.
아,
여기에서 설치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건 좀 애매한 거가 좀 테스트 해봐야 되는데 최신 아이, 아두이노를 설치를 하면 굳이 이거 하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한번 확인해봐야 되는데 어떤 하얗게 써있긴 한데 나는 처음에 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굳이 이걸 안 했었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드 매니저에 이에스피 삼십이가 이게 있었어. 그래서 그냥 설치를 했어요. 그리고 나서 보드를 세팅합니다. 얘를 이제 유에스비로 꼽으면 이 피씨가 얘를 인식을 해요. 그러면은 몇 가지 설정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. 보드는 이에스피 삼십이 뭐 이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로버 모듈하고 스피드는 일일오이공공, flash frequency는 사십 메가헤르츠, 플래시 모드는 그리고 partition schema는 hub app, 네, 포트는 컴사. 이거는 이제 자기 피씨에 따라 포트가 어디에 연결하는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이게 세팅을 해놓고 그러면 우선 기본적으로 연결이 된 다음에 코딩을 해야 되잖아요. 이 안에 음, 다 할 수는 없죠. 여기 파일에 보면 예제가 있습니다. 예제, 예제에 이에스피 삼십이가 있고 그래서 어, 카메라가 있고 카메라 중에서 카메라 웹서버를 선택을 하면 기본적으로 예제가 설치가 됩니다. 그러면 파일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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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가 열리더라고요. 다섯 개인가 열립니다. 그래서 뭐 인터넷상의 소스 보면은 이게 파일이 하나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. 좀 달라요. 조금씩 버전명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두 가지를 설정을 해줍니다. 먼저 아까 와이파이가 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주변에 와이파이 공유가 있으면 여기다가 어, 와이파이 공유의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넣어줍니다. 그거 하나하고, 그리고 여기는 board config 점 a header라는 파일인데 여기에다가 요거를 카메라 모듈 에이아이 syncer 이거를 주석을 해제해줘요. 기본적으로는 요거 어딘가에 주석이 풀려 있는데 얘를 바꿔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딱 두 군데만 수정을 해주면 돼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좀 버튼이 하나 있는데 딱 누르면 컴파일이 됩니다. 컴파일이 오류가 있으면 에러가 나겠죠? 그리고 옆에 화살표를 누르면 컴파일하고 업로드까지 같이 됩니다.
음,
컴파일이 정상적으로 되면은 이렇게 뭐 에러가 없이 잘 뜨고, 그리고 업로드가 되면 이렇게 숫자가 올라와요. 그리고 써있죠. 어, 알티에스 핀을 통해서 하드 리셋을 해라.
네, 그래서 아까 그 접지로 연결한 거 빼놓고 리셋 버튼을 누르면 그때부터 이 serial 모니터이 뜹니다. 하고 와이파이 연결하고 포트 번호를 알려줘요. 그럼 얘를 통해서 외부로 접속을 하면은 이렇게 페이지가 뜹니다.
음, 음.
두 개가 두 가지가 있는데 팔공으로 해서 뜨면 이렇게 뜨고 뒤에 팔십도하고 쓰리를 하면 그 URL 뜨는 거 있죠? 그렇게 뜹니다. 모드가 어, 해상도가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해줘요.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. 이걸 이 화면은 이렇게 내가 뒤에 휴지를 해가지고 등을 기댄 다음에 찍은 겁니다. 얘를 보이죠? 그래서 이게 나왔다. 이게 좀 다른 부분인데 이게 난 얘 따라 얘 따라 보고 따라해보고 한 건데 찾아보면 이거 이용해서 설치하는 사람도 있고 아까 breakboard라는 거 이용해서 설치하는 사람도 있고 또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설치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. 나는 이 양반이 아두이노를 설치를 해가지고 이걸 따라한 거고, 보면은 이 양반이 여기 있더라고요. Face detection, 그리고 face recognition인가 해서 얼굴 인식할 수 있는 이게 뜹니다. 그래서 사람 얼굴을 갖다 대면 이게 뜹니다, 자동으로. 근데 나는 그 메뉴가 없어.
아까 그 config 파일에서 주석 해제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.
없어요. 이게 뭘, 뭘 하냐면 이 카메라 종류가 몇 가지가 있나 봐요.
네.
근데 우리가 선택한 카메라가 에이아이 Thinker 모듈이라는 종류여가지고 이 양반이랑 보니까 나랑 카메라도 똑같아. 이 뒤에 보면 숫자가 써있는데 카메라에 같아요. 그리고 열이면 열 다 그렇게 하라고 써있어요. 기존에 있는 거 주석을 시키고 에이아이 Thinker로 되어 있는 부분을 주석을 해제해라 그랬는데 나는 안 됐어.
음, 그 주석 하나는 다시 다셨다는 거는 여기서도 똑같이 하라고 돼 있었나요?
네. 이 양반이 하라고 하는 건데 파일이 조금씩 틀려요. 여기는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여기서 설정했죠.
네.
근데 나 같은 경우는 헤더 파일이 별도로 있어서 거기를 했- 했던 거고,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 모델 에이아이 Thinker로 주석을 써라. 기존은 이렇게 어, 카메라 모델 어, 뭐 킷 열로 되어 있는데 주석하고 이렇게 바꾸라고.
어,
딱 두 가지. 딴 데도 마찬가지 다 두 가지만 합니다.
이유를 모르겠어. 이렇게 되면 얘는 이제 그 이후로는 여기다가 전압만 오 볼트로 주면, <clears throat> 그리고 네트워크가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으면 아이피 확인해가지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할 수가 있고, 또 한, 또 한 가지 모드가 있는데, 방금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공유가 있어가지고 얘가 연결한 거잖아요.
네.
또는 얘가 에이피가 돼가지고 얘가 쏘는 거죠. 그러면 <clears throat> 코딩할 때 이제 소스가 좀 달라지겠죠. 그건 예제에 없는데, 어, 그 와이파이 아이디하고 아이피를 얘가 설정하면 얘, 내가 그 번호를 입력해서 접속을 하는 거죠. 다만 얘 나만 접속할 수 있게끔. 이런 모드도 지원을 하더라.
선생님, 얼굴 감지는 resolution을 resolution 화질을 씨아이에프보다 낮춰야 사용할 수 있대요. 다른 블로그에서.
다른 부분 씨아이에프 그래?
네. 화질의 resolution을 씨아이에프보다 낮춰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옵션에 있다고 하는데요.
Resolution? 아니 이게 뭐 비활성화 되면은 그러려니 할 텐데 아예, 아예 메뉴가 안 나와가지고 이거
네.
안, 안 돼. 이게 처음에 이게 가장 낮은 걸로 돼 있어요. 내가 이제 눌러서 올린 건데 안 나와 있어. 이게 하다 보면 자꾸 죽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내가 해상도를 너무 높여서 그런 거 해가지고 얘를 좀 낮춰가지고 해도 안 돼. 이게 일단은 안 나와. 소스가 문제인지 카메라가 문제인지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안 나온다. 얘는 이제 오 볼트가 필요하잖아요. 이제 해보는 거는 여기다가 얘를 쓰려면 지속적으로 오 볼트를 갖다 줘야 되는데, 여기다가 어, 그 우리 핸드폰 충전하는 거 오 볼트잖아요. 오 볼트 일 암페어 정도 되는 얘를 꼽아가지고 쓸 수도 있는데, 그러면은 주변에 전기가 계속 필요한 거잖아요. 그래서 해보려고 했던 거는 이제 그때 샀던 일팔육오공 배터리 <laughs> 이 삼 점 칠 볼트 이에다가 승압을 시켜가지고 오 볼트를 만든 다음에 꼽으면 그냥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. 이 건전지 하나가 얼마나 오래 가는지 그 테스트 해봐서 집안에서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때 필요한 게 뭐다? 쓰리디 프린터다. <laughs> 쓰리디 프린터 이쁘게 만들어가지고 건전지 케이스만 넣어가지고 하면 되겠지. 그래서 재밌는 거다. 핀 번호가 많지 않아가지고 해볼 수 있는 거는 많지 않다.
아, 네, 나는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.
저 아이디는 윈도우도 다 쓸 수 있나요? 우분투나?
쓸 수 있어요. 맥도 있고
우분, 우분투도 있어요.
우분투에서는 안 해봤네. 아마 있을 것 같아요. 웬만해서는. 여기도 아이디가 있었던 것 같은데. 마인크래프트가 있네. 정식 버전, 정식 버전에 돈 주고 산 거예요.
어? 버전 일 점 영일에서 사용 가능하대요.
어떤 거 버전 일 점 영이요?
그 저거 아이디 버전.
아두, 아두이노요?
이 사람도 버전 이슈 때문에 새로 설치를 여러 번 했고 버전 일 점 영일에서 얼굴 검출 인식 등록이 가능했다.
아이디 버전?
그런 것 같은데요?
아이디가 난 삼 점대를 썼는데 음, 얘는, 얘는 아닌데. 아이디 버전? 어, 내가 이거 하면서 업데이트를 최신 걸로 다 했어요. 그래가지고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
근데 최신에서 없어진 게 웃기네요.
드라이버가 설치를 안 했는데도 이미 있는 거 기분 탓인지 몰라가지고 했는데 볼 수 있다.
음.
버전이랄 게 아이디밖에 없지 않나요?
음. 어, 네. 한번 봐야겠네. 이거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업로드를 하는데 자꾸 에러가 나는 거예요. 안 돼. 왜 안 되지? 이게 직렬통신으로 하는데
네.
다음날 다시 보면 어? 한 번 되고 한 번 또 안 되고 그러다가 근데 이 핀이 있잖아요. 핀이 끊어졌어.
<laughs> 허.
박혀서 끊어졌어. 빼낼 수가 없어. 그래서 답답해가지고 얘만
<laughs> 정숙이 돼버렸네.
아, 여기, 여기 이거 파인 이유가 그거예요?
어, 여기 일 번이 핀이 박혀 있는데 이걸 뺄 수가 없더라고요.
네. 저는 여기 불타가지고 녹은 줄 알았습니다.
어, 또 내가 <laughs> 쇠붙이에다가 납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서 녹인 다음에 툭 하면 낙지처럼 뺄 수 있을까 해가지고 했는데 입구만 녹았어.
고생하셨습니다.
여기까지입니다.
다음 주에 하겠습니다.
음, 이게 사실 저번에는 조금 조금씩 됐는데 발표를 못했어요. 바빠가지고. 그리고 이게 사실 내 공부라고 하잖아요. 남이 하는 거 들어서 무슨 의미가 있어. 내가 발표해야 의미가 있지. 그런데 바빠가지고 어, 그게 못했습니다. 우리도. 그래가지고 일부러 좀 냈어요. 어, 나를 위해서입니다. 네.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